세상에 이런 성경 말씀이 잠언 27장 13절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 곧 라이언이 있다 하면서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며 일을 하지 않으려 합니다. 길에 있는 사자는 우리들이 만날 수 있는 이런저런 세상의 위험이나 난관 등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우리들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지배하는 세상을 향해 나갈 때에는 온갖 위험이나 시련을 예상하고 또 그것이 닥쳤을 때에는 이겨낼 것을 다짐하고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눌려 용기를 내어 나가지 못한다면 그러한 사람 또한 게으른 자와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게을러서 일하지 않는 자나 근심에 빠져 일하지 않는 자의 결과는 같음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 세상을 이기고자 할 때 길에 있는 사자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주의 자녀들은 믿는 것입니다. 길에 있는 사자까지 나의 힘으로 해결하려 함은 어리석고 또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사탄이 장악하고 있는 세상에서 세상에 속하지도 않은 우리들이 스스로 살아남을 수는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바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주의 자녀들이 두려워해야 할 것은 미래의 불확실성이나 세상에서의 실패가 아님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자녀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섭리하사 구원에 합당한 주의 자녀로 교육하는 장이 바로 이 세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아버지 보시기에 옳은가 그른가를 우리가 두려움을 가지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죽은 후에 천사들에게 들려 낙원으로 갈까 아니면 음부로 떨어질까를 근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문제야말로 참으로 주의 자녀들이 고민해야 하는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교인들의 대부분은 영혼 구원의 문제보다는 이 세상에서의 성공과 실패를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며 그로 인해 세상에서 추구한 일을 성취하지 못했을 때에는 지옥으로 가는 자살을 선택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 참으로 두려운 일인가를 깊이 생각한다면 세상에서 온갖 부귀영화를 누리도 그 영혼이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이 바로 진정한 실패임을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반대로 거지 나사로의 삶을 산다 해도 그 영혼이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면 대통령을 지내고 음부에 간 사람보다도 수천만 배 성공한 인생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가치를 내세에 두면서 이 세상의 길에 있는 사자는 아버지께 맡기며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는 결코 자녀들을 방임하시고 쓰러져 엎어질 때까지 버려두시는 분이 아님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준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믿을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두려움이라는 길에 있는 사자를 능히 지나쳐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